짠! 오늘은 시스에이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저희가 매 시즌 보여드리고 있는 만큼 저희 취향 옷들이 정말 많은 브랜드거든요. 옷들 퀄리티도 괜찮고 빈티지하면서 힙한 보호시크 이런 느낌의 브랜드예요.
이번 시즌이 가히 레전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 시즌 제품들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오늘은 하울 느낌으로 하나씩 소개해드릴 건데요. 코디들 전부 시스에이 제품으로 가져왔으니까 룩들 보면서 궁금한 제품이 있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시작! 짠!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정말 마음에 들었던 원피스인데요. 원래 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또 피드백을 좀 받아서 M 사이즈도 새로 출시됐다고 해요. 저는 상체가 좀 마른 편이기 때문에 S 사이즈로 했어요. 아무튼 인기가 많았을 만한 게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팔랑팔랑한 차르르한 느낌인데 입어줬을 때 허리 라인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이거는 단독으로 입어도 약간 여신룩 느낌으로 예쁘지만 그냥 바지랑 레이어드 해줬을 때도 정말 예뻐요.
돌멩이 같은 느낌이야. 색깔이 섞여 있어서 그런가?
맞아. 그래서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이 납니다. 가슴 쪽에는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고요. 앞뒤로 절개 라인도 들어가 있어요. 어깨 스트랩이 얇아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이고 기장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저는 좀 원피스가 내려간 걸 좋아하지 않는데 이걸 조여주면은 딱 몸에 맞게 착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핏이 정말 정말 예뻐가지고 진짜 추천드립니다.
짠! 요거는 빈티지한 무드의 체크 셔츠인데요. 엄청 얇고 후들후들한 재질감이라서 여름에 입기에 진짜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받고 제일 만족감이 컸던 제품이에요. 밑단 쪽이랑 소매 쪽에 실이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듯한 빈티지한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실물이 훨씬 훨씬 예쁜 셔츠예요. 핏은 적당히 오버한 느낌이고 아래쪽이 살짝 동그랗게 떨어져가지고 좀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살짝 둥글려 있어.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포켓도 하나 있어요. 이런 셔츠는 반팔이나 sleeveless에 툭 걸쳐줘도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이 셔츠는 다 잠그고 하나만 풀러서 이렇게 입어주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네이비 컬러라서 착용했을 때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보라색 컬러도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짠!
다음은 여름에 완전 기본템으로 쟁여야 할 헨리넥 티셔츠인데요. 애쉬 그레이 색상이라 되게 컬러감이 오묘해요. 그레이색인데 살짝의 밤색을 섞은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단추가 쪼르륵 달려있는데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라 멋스러워요. 그리고 신축성이 되게 좋아가지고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고 편하더라고요. 살짝 여유감이 있는 핏이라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상세 페이지 보니까 모델분이 이거 두 개를 막 겹쳐서 입었는데 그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짠! 다음은 여름 필수템, 깔끔한 sleeveless를 가져와 봤는데요. 앞뒤로 절개 라인이 다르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좀 힙한 느낌을 주는 sleeveless예요. 그래서 이너로 입어도 예쁘지만 단품으로 입어도 예쁘다는 거. 넥라인이랑 암홀이 답답하지 않게 파여 있어가지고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되게 짠짠한 재질이라 착용감도 편하고요. 흰색인데도 너무 얇지만은 않아서 비침도 좀 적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기장이 딱 골반 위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low rise랑 입었을 때 이렇게 배 쪽이 살짝 보이는 것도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 다음은 좀 독특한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 아래쪽으로 끈이 잔뜩 떨어져가지고 되게 힙한 느낌의 top이에요. 근데 또 이게 활용도가 정말 좋거든요. 단독으로 top으로 착용할 수도 있고 살짝 접어주면은 이렇게 스커트로도 착용이 가능해요. 그냥 이런 티셔츠 밑에 레이어드로 착용해줘도 진짜 예뻐. 근데 사실 저는 이런 top 형태의 제품들을 자주 착용하지 않아서 아까 보여드린 sleeveless랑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해줘도 좀 더 데일리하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자주 착용할 것 같아요. 되게 탄탄한 재질이라 top으로 착용했을 때 흘러내림 걱정도 없을 것 같고요. 허리 쪽 스트랩을 살짝 조여주면은 좀 더 빵실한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해요. 이거는 진짜 레이어드 아이템으로 너무 괜찮아가지고 하나쯤 갖고 계시면 활용을 정말 잘할 아이템입니다. 강추! 다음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적당한 오버핏으로 여름 내내 편하게 입기 좋은 티셔츠거든요. 앞쪽 프린팅은 좀 이렇게 벗겨진 것 같이 빈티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파란색이라 좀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막 후들후들한 재질은 아니고 좀 적당히 탄탄하거든요. 여러 번 빨아도 목 늘어남이 없을 것 같아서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짠! 다음은 여름에 입기 좋은 깔끔한 니트인데요. 보트넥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되게 시원해 보여요. 넥이랑 소매 그리고 밑단 부분에 말려 올라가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더 빈티지한 무드가 드는 옷이에요.
재질감은 린넨이랑 나일론이 섞여가지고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부들부들 거리더라고요. 이 컬러는 아이보리 색상인데 살짝은 밝은 베이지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또 여기저기 휘뚤마뚤 잘 입을 것 같아.
짠! 다음은 또 반팔티를 가져와 봤는데요. 셔링이 절개 라인을 따라서 진짜 잔뜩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트렌디한 느낌의 반팔티예요. 재질감은 정말 부드럽고요. 쫙쫙 늘어나는 유연한 소재예요. 너무 딱 달라붙지 않는 살짝의 여유감이 있는 핏이거든요. 편하게 착용이 가능해요. 셔링이 이 허리 쪽에서 예쁘게 잡혀 있어가지고 라인이 살짝 들어가게 떨어지고 핏이 정말 예뻐요. 컬러는 라이트 그레이랑 차콜이 있는데 저는 여름에 좀 시원한 느낌으로 입어주고 싶어가지고 라이트 그레이로 골라봤어요.
짠! 다음은 이번 시즌 제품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팬츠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가져왔거든요. 그만큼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다는 거? 골반 라인도 되게 예쁘게 떨어지고 앞쪽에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멋스러워요. 그리고 이 바지의 포인트는 턱이 크게 크게 잡혀 있어가지고 스커트랑 같이 레이어드 했을 때 조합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넓어지는 스타일입니다. 뒤에 포켓도 되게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봐도 되게 심플하고 예쁜 바지예요. 살짝 스판키가 있어가지고 착용감이 편안하고요. 또 앞쪽 단추에는 시스에이 로고가 박혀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차콜은 S, 블랙은 M 사이즈로 했어요. 이 차콜 컬러는 살짝 웜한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블랙이 좀 더 활용도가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차콜도 여기저기 잘 어울려가지고 둘 중에 색상을 고르라고 하면 저는 못 고르겠어요.
맞아. 블랙이 좀 더 힙하고 차콜이 좀 더 빈티지한 맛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여름에도 레이어드 포기 못하시는 분들은 이 바지 하나쯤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다음은 방금 전에 보여드린 바지랑 같이 매치했을 때 정말 합이 좋은 치마인데요. 이것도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두 컬러 다 가져왔어요. 아래쪽이 이렇게 언밸런스한 멋스러운 스커트거든요. 기장감도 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아요. 랩 스커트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이 주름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재질감은 되게 시원한 느낌이고요. 이렇게 손을 넣어서 보여드리면 살짝 비침이 있는 체크 원단이에요. 걸어 다닐 때도 하늘하늘한 재질감이 되게 예뻐요. 뭔가 화이트 색상 상의랑 매치하면은 천사 같고 예쁠 것 같아. 이 화이트 컬러는 여름에 잘 어울리는 시원한 느낌이고 블랙 색상은 되게 힙하게 입어줄 수 있어가지고 약간 어둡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활용 잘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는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M 사이즈로 했는데 단독으로 입어도 골반에서 딱 걸쳐지면서 적당한 low rise로 떨어져요.
여름 스커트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짠! 다음은 또 여름에 정말 휘뚤마뚤 입기 좋은 블랙 컬러의 면바지인데요. 이게 입어보니까 기장감이 그렇게 짧지 않아가지고 막 부담스럽지도 않고 중간중간 이렇게 있는 절개 라인이 시스에이스러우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이 아래쪽에 실이 이렇게 뿅뿅뿅뿅 나와있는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약간 보헤미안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포켓 쪽에도 천이 접혀있는 이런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더 멋스러운 것 같은 바지예요.
허벅지 쪽에 통이 좀 넓은 편이라 되게 말라 보이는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이게 스판기가 좀 있는 면바지라서 입었을 때 되게 편하거든요. 여름철에 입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그냥 티셔츠랑 입거나 이런 셔츠에 코디해줘도 정말 휘뚤마뚤 템이니까 하나쯤 장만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짠! 다음은 또 제가 계속 입고 있었던 바지인데요. 이게 진짜 핏이 미쳤거든요. 근데 또 색감이 그레이 퍼플 색이라 되게 오묘해요. 너무너무 귀해, 이런 컬러.
약간 브라운 같기도 하면서 그레이 같기도 하면서 <laughs> 맞아.
살짝의 퍼플이 섞인? 부담스럽지도 않고 보라색 바지를 입었으니까 살짝 기분 전환도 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허벅지랑 바지 밑단 쪽에 살짝 이렇게 꾸깃꾸깃 접혀있는 듯한 워싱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빈티지한 맛도 더 살고 아래쪽 주름도 예쁘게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앞쪽 단추에는 또 시스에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M 사이즈로 했는데 semi wide fit이라 되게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건 핏이 진짜 예뻐가지고 베이지 컬러도 갖고 싶어.
내 말이. 하나 있으면 정말 사계절 내내 잘 입으실 것 같아가지고 강추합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제가 계속 입어주고 있는 이 치마도 시스에이 제품이에요. 이것도 저번 시즌부터 해가지고 제가 진짜 잘 입고 있는 치마거든요. 밑단이 언밸런스하게 떨어지고 좀 나풀나풀해가지고 힙한 룩부터 러블리한 룩까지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허리 쪽에는 이렇게 키링 같은 거 걸 수 있는 고리도 있다는 거. 아, 그리고 이거는요. 안에 속바지가 있긴 한데요. 저는 얘를 레이어드용으로 너무 입고 싶어서 그냥 억지로 <laughs> 바지 위에다 입어가지고 레이어드로도 많이 하고 다녔어요. 짜잔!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착용하고 있던 이 액세서리 제품들도 다 시스에이 제품들이거든요.
먼저 이 스트랩 같은 목걸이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너무너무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추천드린 제품이거든요. 스웨이드 끈에 실버 볼이 달려있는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기장이 꽤 길어가지고 그냥 목걸이로 착용도 가능한데 뭐 벨트나 팔찌 마음대로 연출이 가능해요. 대박이지 않나요? 그냥 이런데 딱 묶어주면은 포인트가 되고 진짜 예뻐요.
근데 이거 바지에 해줘도 되게 예쁘더만.
맞아. 그리고 팔찌로 해주면 팔찌를 너무 많이 감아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일란가? 여름에는 좀 코디가 가벼워지다 보니까 액세서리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실버 볼 때문인지
좀 룩이 화려해 보여.
응! 저는 아무래도 좀 더 꾹꾹 코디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반팔티에 이렇게 목걸이만 해줘도 조금은 갖춘 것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
음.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또 이번 시즌에 신상으로 나온 팔찌랑 목걸이인데요. 스트랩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빈티지한 무드가 나는 제품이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듭이랑 실버 포인트를 줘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고리가 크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착용했을 때 되게 포인트가 되는 목걸이에요. 기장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가지고 그냥 반팔이나 sleeveless 이런 거랑 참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지금 입고 있는 깔끔한 반팔이랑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그냥 여기다 바지만 입어도 되게 힙할 것 같아.
그리고 끈이 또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와 있어가지고 더 예뻐. 그리고 여름에는 소매를 짧게 입으니까 팔이 또 허전하잖아요? 이렇게 같이 해주면 예쁠 만한 팔찌를 가져와 봤어요. 이것도 스웨이드 스트랩이고 실버 체인으로 중간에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시원한 느낌도 들어요. 그리고 이 팔찌가 제가 해보니까 되게 착용이 쉬운 거예요. 뭔가 저는 팔찌는 불편해서 안 찰 때가 많은데 옆쪽에 이 볼을 당겨가지고 이렇게 끈 안에서 빼주면은 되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맞아. 시스에이 액세서리 중에 이런 스웨이드 제품들은 보헤미안, 보호시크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시스에이 룩이랑 되게 찰떡이에요.
이런 액세서리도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코디를 모두 보여드려봤는데요. 이번에 레이어드하기 좋은 아이템들도 많이 들고 와가지고
돌려입기 장인이 될 수 있다는 거, 구독자 이벤트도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볼게요.
끝!